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여러 셀의 데이터를 한 개의 셀로 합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개의 셀에 있는 데이터를 하나의 셀로 합쳐 보겠습니다. C, 9, 동 이 세 개의 셀이 있는데요. 이 C, 9, 동 세 개의 셀을 하나의 셀로, 즉 주소로 합쳐 보겠습니다. 그럼 F열을 좀 넓혀 보겠습니다. F열을 주소 들어갈 만큼 넓히고요. 그 다음 F3에 커서 놓고 이퀄 합니다. C3 클릭하고 AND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C와 9 사이에 여백이 필요하니까요. 쌍따옴표를 앞 찍어줍니다. 숫자를 제외한 텍스트나 여백은 쌍따옴표를 찍어줍니다. AND 표시해주고 D3 클릭하고 마찬가지로 또 AND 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백을 주려면 쌍따옴표 앞뒤로 찍어주고 사이에 여백 띄었습니다. 그 다음에 AND 표시해주고 E3. 그러면 합칠 수 있는 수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잘 보십시오. 엔터 치고 주소가 합쳐졌습니다. 세 개의 셀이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쭉 잡아당기면 나머지 주소도 모두 합치기가 되었고요. 동 서식 복사를 한 다음에 그대로 서식 복사를 이용해서 F열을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C와 D열을 E열까지 삭제해버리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F열 데이터를 모두 지정해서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하고 C열에 서울시부터 C3부터죠. 붙여넣기를 하는데 먼저 지정을 하고 그냥 붙여넣기 하면 안되고 붙여넣기 중에서 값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것을 클릭해서 붙여넣은 다음 DEF열을 삭제해 버립니다. 그러면 세 개의 데이터가, 세 개의 셀에 있던 데이터가 하나의 셀로 합쳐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셀을 하나의 셀로 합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